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마쌤입니다. 어느새 이제 마지막 방송 시간이 다가왔네요. 오늘은 일찍 하고 여러분들 쉽시다. 7시에 제가 또 영상 올리고 저도 좀 쉬려고 합니다. 토요일이니까 뭐 즐겁게 지내야겠죠. 재미있게 보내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일종의 그런 하나의 뭐 집착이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제 시황 쳐다보고 <laughs> 있고 주가 호창 쳐다보고 그렇습니다. 밤낮으로 쳐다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밤낮으로 보면 힘들더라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공부도 해야 하고 영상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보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자꾸 이렇게 막 주식 계좌 열어가지고 쳐다볼 필요가 없어요. 잠깐 보다 보면은 오히려 스트레스 생깁니다. 오히려 더 힘들어져요. 주가가 올라가는 걸 꾸준히 지켜보면은 사람이 뭔가 붕붕 뜨는 느낌이야. 뭔가 붕붕 뜨는 게 느낌이고, 꼭 제가 무슨 내가 이 세상을 꼭 가진 듯한 느낌인데, 주가가 계속 빠질 때 그걸 쳐다보고 있으면은 뭔가 망하는 느낌이죠. 망하는 느낌. 진짜 누구 말대로 골로 가는 느낌이 계속 느끼 듭니다. 뭔가 폭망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여러분은 그런 상황을 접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멘탈 관리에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딱 필요한 것만 딱 하고 나머지는 안 보는 게 좋죠. 관심을 안 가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그렇더라고. 이제 주식 매수할 때만 잠시 들어다 보고 그렇지 않을 때는 아예 보지도 않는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매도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증권사들은 요즘 보니까 그 삼성전자 일제히 그 목표 주가를 하향시키더라고요. 그리고 삼성 DS 쪽도 내년 실적을 하향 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DS 하향 조정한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수익성 높은 HBM의 비중을 올려야 한다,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HBM의 그 PER에 그 사활을 거는 것 같아요. 사활. 사활을 걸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불확실한 대외 환경 속에서 혹독한 반도체 겨울을 보내고 있는 거죠. 특히 AI 시대의 주요 제품인 HBM, 이 HBM 시장에서 경쟁 업체에 뒤지는 겁니다. 경쟁 업체에 뒤지다 보니까 내년에도 이제 부진한 실적이 이제 예상되는 거죠. 부진한 실적이 나올 것이다. 그런 이야기들도 있다는 겁니다. 업계에 따르면 증권사들은 삼성전자 내년 실적 전망치를 잇따라 낮추고 있어요. 하나투자증권 보니까 최근에 삼성전자 그 DS 부분의 내년 영업이익을 기존의 25조 6천억에서 16조 7천억으로 낮췄습니다. 25조 6천억에서 16조 7천억으로 많이 다운시켰네요.
한 9조 정도 다운시켜버렸는데요. 앞서서 키움증권도 내년에 삼성전자 DS분의 영업이익을 기존의 전망치보다 낮은 19조 2천억 원으로 이제 조정을 합니다. 내년에 삼성전자의 그 전체 영업이익 컨센이 3개월 전 60조 원대에서 이제는 40조 원대로 이제 급감을 하는 겁니다. 업계에서는 그래요. 삼성전자가 그 엔비디아 쪽에다 차세대 HBM 제품을 언제 공급하느냐에 따라서 내년 실적이 뒤바뀔 것이다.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연말에는 좋은 소식 들릴 줄 알았어. 근데 아직까지 들리지가 않네요. 도대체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게 진짜 HBM을 제대로 못 만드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엔비디아가 태클을 거는 건지 뭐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그 삼성의 그 담당 직원들은 알겠는데 뭐 공개를 안 하니까 어떻게 알 수가 없네요. 아직까지도 지금 테스트 중이다 뭐 그런 이야기들만 있고 테스트가 이렇게 오랫동안 걸리는지 좀 깝깝하죠. 답답하고. 이 HBM 승인이 딱 들어져야지 뭔가 이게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될 텐데, 계기가 될 텐데 그렇지 않으니까 계속 꼬라박고 있어요. 전체 매출 중에 HBM 비중이 높아져야지 내년에 이 범용칩 부진을 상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레거시 제품도 안 좋아. 그러면은 HBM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지 그걸 이제 메꾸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속이 터지는 거죠. 그 HBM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베이스 다이 위에다 D램 단품 칩인 그 코어 다이를 쌓아 올린 뒤 이를 실리콘 관통 전극이라고 하죠. TSV. 이 TSV 그 기술로 이제 수직 연결해 가지고 만든다고 합니다. 기존의 메모리보다도 데이터 이동이 더 빠르대요. 상당히 빠르고 이동하는 폭도 넓고 그래서 AI 반도체 핵심 부품으로 이제 꼽히는 거죠. 특히 수익성 면에서 일반 디램보다도 3배에서 한 5배 이상 그 비싼 고부가 제품이잖아요. 그만큼 실적 개선을 위해서는 글로벌 그 반도체 업체들이 필수적으로 잡아야 하는 그런 시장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삼성전자가 올해 반도체 사업에서 고전하는 것과 달리 하이닉스는 HBM 시장에서 압도적인 지위를 현재 차지를 했고요. 뭔가 돌파구를 이제 마련했어요. 그래서 현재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 쪽에다 최첨단 HBM을 사실상 그 독점 공급하고 있죠. 그리고 차세대 제품도 삼성 대비 현재 우위를 보이고 있다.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이닉스는 지난 3월에 5세대죠. 5세대 HBM 제품인 HBM3E 8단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을 업계 최초로 납품을 했어요. 그리고 이어서 최근에 이제 12단이죠. 12단 제품도 최초로 양산에 돌입을 했고, 반면 삼성의 HBM3 8단하고 12단 제품은 아직 엔비디아의 그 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너무나 하이닉스한테 뒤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안 오르는 거다. 속 터지는 거죠. 업계에서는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는 그 선두를 지키던 이 삼성전자가 이 전략적인 우선순위에서 약간 실기했다. 응? 실기하면서 이 변화된 AI 그 시대의 그 반도체 트렌드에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하고 있다, 못했다고 이제 평가를 하는 겁니다. 현재 삼성은 AMD 등 다른 고객사랑 협력을 늘리고는 있는데 AI 반도체 시장에서 독점적인 그런 지위를 갖고 있는 엔비디아를 잡지 못하는 한 HBM 시장에서는 하이닉스를 약간 제치기는 어렵지 않냐, 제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런 분석도 있다는 겁니다. 이에 삼성은 5세대를 넘어서 6세대인 HBM4 시장을 경쟁사보다 먼저 선점해야 한다는 그런 조언이 설득력을 좀 얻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차세대 AI 반도체인 루빈의 출시 시기를 내년으로 좀 앞당기고 있어요. 루빈 앞당기고 있고요. 이 루빈에는 그 HBM4가 8개 들어간답니다. 8개. 그리고 27년에 그 출시 예정인 루빈 울트라에는 HBM4가 12개가 사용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는 별도 HBM 그 개발팀을 신설을 하고 HBM4 등 차세대 개발에 이제 힘을 실는 거예요. 앞으로 4, 5, 6 나가겠죠. 26년부터 7세대인 HBM4E를 양산하고 27년에는 자율주행 차량용 HBM4E도 선보인다는 계획인데, 일단은 계획은 중요하죠. 문제는 뭐냐면 지금 현재가 중요한 거야. <laughs> 지금 현재 HBM3나 3E나 이런 것들을 빨리 승인을 받아가지고 납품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내년도 힘들다. 뭐 실적 중요하잖아요. 결국 실적은 뭐야? 수익 아니면 수익. 응? 일반 레거시 제품 가지고는 돈 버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가뜩이나 좀 어렵고, 그래서 HBM에 따라서 삼성의 내년의 운명은 좀 달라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빨리 좋은 소식이 왔었으면 좋겠어요. HBM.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시고 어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